이 절댓값은 수직선상에서 x를 나타내는 점과 삼 사이의 거리를 뜻하고 요 절댓값은 x와 마이너스 일과의 거리를 뜻합니다. 요 x는 마이너스 일과의 거리 그리고 삼까지의 거리의 합이 육보다 작거나 같은 위치에 있어야 합니다. 마이너스 일과 삼까지의 거리는 사이기 때문에 x는 마이너스 일과 삼 사이 어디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일까지의 거리, 삼까지의 거리, 합은 최대 사가 되기 때문이죠. 마이너스 일로부터 얼마만큼 떨어져 있을 수 있는가를 a라고 놓고 위치를 확인해 보면 마이너스 일까지의 거리, 삼까지의 거리의 합이 육보다 작다라는 조건을 위해서는 a의 값이 일보다 작거나 같아야 합니다. 마이너스 이부터 삼까지 그리고 삼으로부터도 최대 일만큼 떨어져 있을 수 있기 때문에